아들이 태권도 도장을 했는데 삼 년 만에 삼억을 까먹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용회복을 신청하고 이제 모든 것이 원상태로 복귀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모든 돈은 다 사라지고 지금 아들과 며느리가 너무나 좌절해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안쓰럽고 힘든 마음으로 지금 기점 명상에 의지해서 괴로움을 조금씩 이겨나가고 있다고 하셨어요. 우리는 항상 꿈꿉니다. 살아가면서 모든 것이 일직선으로 잘 뻗어나가기를 꿈꿉니다. 옆으로도 새지 않고 또 갓길로도 새지 않고 구불구불거리는 세상이 아니라 항상 바른 길, 직선대로를 달려가기를 꿈꿉니다. 특히나 자식과의 삶에 인연이 있는 분들은 더군다나 자식의 삶은 곧이곧대로 큰 대로로 잘 뻗어나가기를 바라는 게 부모의 마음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부모의 인생이 너무나 굴곡이 많았기에 내 자식만큼은 좀 제대로 고통 없이, 힘듦 없이, 괴로움 없이 살아갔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마음이 다 부모님의 마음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식이 새로운 사업을 하고 태권도 도장을 하면서 한순간에 몇 년 지나지 않아 큰 몇 억씩을 실패하고 다시 원상태로 제자리로 되돌아간다 하고 했을 때는 가정도 있는, 결혼도 해서 장가도 가서 이런 힘든 상황에 가정도 지키기 힘든 그런 마음 아픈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사연을 보는 내내 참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부모의 마음이야 음, 이해하고, 그리고 또 부모가 자식을 생각하는 마음이야 어찌 다르겠습니까마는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살아가면서 우리가 매 순간 곧이곧대로 큰 대로로 가, 대로로 가고 장애물이 없이 걸림이 없이 살아가면 얼마나 좋겠냐마는 그 누구도 인생에 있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그 개화산을 다녀왔는데요. 개화산에 몇 그루 이렇게 좀 보기 좋은 소나무가 있습니다. 어, 그 소나무 앞에 가서 잠시 바라봤어요. 제가 소나무를 보면서 잠시 느낀 마음이 있어요. 그 절벽에 소나무가 있었거든요. 그 소나무는 다른 소나무에 비해서 굉장히 굴곡이 많이 져 있었어요. 이렇게 줄기가 두껍긴 두꺼웠지만 이 절벽에 있다 보니까 곧게 자라지 못하고 이렇게 땅에, 바위 같은 그 조금밖에 없는 땅에 바위에 자기의 뿌리를 깊이 내리고 수십 년 동안, 수백 년 동안 그 자리에서, 그 바위에서 자신의 뿌리를 내리고 버텨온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옆에 소나무들은 비슷한 연도의 소나무인데 굵기가 그렇게 굵지 않고 뿌리가 별로 좋지 않아서 쓰러지고 그리고 메말라 있는 소나무도 보였습니다. 제가 그걸 보면서 아, 저렇게 절벽 같은 흙이 별로 없는 곳에서 이 소나무가 뿌리를 내리려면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들었을까. 한마디로 바위에 뿌리를 박고 있는 거니까 누가 절벽에 이 소나무를 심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처음에 그 씨앗이 날라와서 솔나, 솔방울에 솔나무의 씨앗이 그 절벽에 뿌리를 내리고 줄기를 틔우고 이렇게 큰 줄기 자라올 때까지는 수없이 많은 굴곡과 고통과 괴로움의 시절 인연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잠시 했습니다. 제가 그걸 보면서 생각을 했어요. 이 소나무의 존재의 의미가 무엇일까? 소나무는 지금 저렇게 절벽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진을 찍고 정말 위대한 소나무가 될 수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와 이렇게 입을 벌리면서 대단히 장엄한 소나무다. 저 소나무는 얼마나 역경을 잘 이겨냈을까? 이렇게 박수를 칠 수 있는, 박수를 받을 수 있는 소나무가 되기까지 그 소나무는 얼마나 고통의 시련의 세월을 보냈을까라고 생각하니까 마음이 겸허해지더라고요. 존경하는 마음이 생기더라니까요. 그래서 곧게 자란 소나무보다 여러분, 이렇게 절벽에서 뿌리를 내리고 굽은 소나무가 더 멋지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쩌면 자식이 인생이 곧게 가고 실패 없이 모든 게 탄탄대로로 가기를 원하지만, 저는 오히려 자식이 고생해볼 만큼 고생을 해보고 어려운 시기도 겪어보고 때론 문제가 생겨서 그 눈물 나는 날들을 같이 함께 보내본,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결혼했고 아내와 같이 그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내는 과정이라고 보거든요. 더더욱 서로의 부부애가 더 커지고 그리고 힘든 상황일수록 더욱더 의지하고 부부로서의 결합력이 더 커진다고 봅니다. 또 가다가 보면 여러분 이렇게 냇물이 있잖아요. 여러분 큰 강물이 그냥 쭈삣하게 큰 강물이 보기가 더 좋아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강물도 이렇게 굽이굽이 위에서 드론을 탁 날리면 강물이 쭉 이렇게 뻗은 강물보다 굽이굽이 산길 따라 지역 따라 퇴적된 그런 흙에 따라서 자연 그대로 흘러가고 퇴적되고 침식되고 홍수나고 또 이겨내고 이렇게 흘러가고 만들어진 그 자연 그대로의 강물이 더욱더 아름답고 저는 멋스럽다고 생각을 해요. 뭐 그것뿐입니까 여러분? 산길도 여러분 쭉 뻗은 산길보다 이렇게 굽이굽이 산길 따라 골목 따라 이렇게 흘러가 보면 그 산에 곳곳에 더 흥미롭고 아기자기한 그런 볼거리들이 많이 있어요. 저는 인생도 좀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모든 게 순탄하게 흘러가면 뭐 금상첨화죠. 하지만 우리의 인생은 그렇게 곱게 흘러가는 것만이 인생이 아니란 것을 눈 떠야 합니다. 이걸 보는 게 지혜로운 자니까요. 그렇다면 굴곡진 삶, 삶이 우리 인생에 찾아올 수밖에 없다면 내가 이런 걸 받아들이고 이런 모든 상황을 인생의 하나의 재미와 하나의 나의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살아나갈 수 있는, 이겨나갈 수 있는 단계 단계가 펼쳐졌을 때 내 실패한 아들이 아니라, 아, 우리 아들 연습했다. 큰 돈이지만 네가 지금 사회초년생 때 이런 경험을 해서 오히려 더 낫다. 괜찮다.
다시 일어서면 돼. 하나부터 열까지 다시 하나 차곡차곡 만들어 가보자. 쉽게 끓는 냄비가 더 빨리 식는 법이야. 우리 지금부터 천천히 돌솥처럼 하나하나 만들어 가보자. 우리는 연습한 거야. 조금은 지칠 수 있지만 이것을 통해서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된 거야. 이미 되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넜기에 그 강을 바라보면서 후회한들 가슴을 친들 무슨 소용이 있겠니? 엄마는 너를 믿는다. 잘 이겨낼 거야. 이렇게 하면서 따뜻한 밥 한 끼 사주시고 챙겨주고 이렇게 뭔가를 의지할 수 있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는 게 부모의 역할입니다. 단 주의할 것은 자식에게 다시 뭔가를 뭐 돈을 보태준다든가 사업 자금을 대준다든가 이런 행동은 어리석은 짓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본인이 일어설 수 있도록 자립할 수 있도록 노력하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것이 부모의 할 역할입니다. 그래서 자식에게 쉽게 돈을 내주고 자식이 할 수 있는데 쉽게 부모가 도와주고 부모가 뭐 돈이 많아서 도와주든 돈이 적어서 도와주든 간에 부모의 도움을 받게 되면 자식은 자립하기가 힘들어져요. 그래서 사회 결혼해서 이제 사회로 점점 생활해 나가고 가정을 꾸려 나갈 때일수록 부모의 도움을 크게 바라는 마음이 생기면 자식의 자생력은 점점점 떨어지게 됩니다. 이것만 좀 주의하셔서 자식을 바라보는 마음에 좀 여여하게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